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 친구가 이러는 이유는 저번 주 내내 스마트워치 실험을 무리하게 하다가 촬영 도중 망가져버렸다. 그래서 급하게 대체 영상을 촬영하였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인터넷 쇼핑은 최저가의 싸움이다. 가격은 다 다르지만 언제부턴가 이런 것을 보았을 것이다. 해외 장사라는 것이 어쩔 수는 없지만 소비자의 입장으로서 간단한 것을 알려드리려고 한다. 저번 영상의 의견들을 보면은
아니, 애초에 불법일 수 있는 것들 판매하면 안 되는 거 아님? 온라인에 대놓고 팔길래 합법인 줄 알았더니 개신지 무슨 벌법 그러면서 어쩌고 저런 거 판매하는 사이트 뭐임?
이런 글들이 있었다. 국내는 불법이지만 해외는 아니기에 판매자는 그냥 앵거스 회원님 구입만 해주십시오 라는 말을 하는 것이다. 설명을 하자면 최근에 있던 시팡의 저 사건을 보려 한다. 이 물건은 시팡이 올린 것이 아니다. 잘 보이지는 않지만 배송비 15,000, 반품비 10, 판매자가 따로 있는 상품이다. 이걸 보고 지우지 못한, 판매 중지를 시키지 못한 시팡의 잘못인 거다. 그리고 이런 로켓 물건들은 시팡이 직접 구입해서 창고에 박아놓고 시팡이 판매를 하는, 빨리 배송할 수 있는 로켓 물건으로 구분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가격이 다 다른 여러 물건들이 있는데 이 중 제일 저렴한 상품에 들어가 보면 11만 9천원, 12만원 돈이다. 그런데 배송비가 10만. 해외 구매대행. 와우. 우리는 소비자로서 똑똑해져야 한다. 그렇다면 일단 오픈마켓이란 걸 알아야 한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바이, 초록창 쇼핑, 11길, 히읗마켓, 시팡, 그리고 내 콘텐츠인 그곳 알스프레스 등등 거의 대부분이 오픈마켓이다.
아마존,
그럼 오픈마켓이란 쉽게 말해서 오픈된 마켓, 누구든 아이템만 있으면 상점을 만들어 판매할 수 있다. 오픈마켓을 운영하는 플랫폼을 제공한 대가로 상품을 판매한 사용자로부터 일정한 비율의 수수료를 받는다. 그 플랫폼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사이트가 오픈마켓을 운영하고 있다. 오픈마켓, 구매대행 뭐 이런 거는 예전부터 있었지만 작년, 재작년부터 오픈마켓의 붐이 일어났다. 아마 다들 이런 영상을 본 적이 있었을 것이다. 현재 되게 어려운 시기, 저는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저의 수익은 첫 달에 10만원도 안 되는 이 금액이었습니다. 다들 그냥 취직이나 해라 라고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월 매출 1000 이상, 순수익으로 700 정도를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컨설팅이 필요합니다. 나도 저런 영상을 보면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했다. 그래서인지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어 엉망이 된 기분이다. 그렇다면 직배송, 구매대행, 배대지 이런 것들은 뭘까? 오래간만에 하이파이 CD 음악이 듣고 싶었다. 전원을 켜고 CD를 누르면 하이파이. 그런데 이상하다. 플레이 버튼을 계속 눌러보았다. 재생 안돼. 나이스.
왜 안 되는 거야? 아.
그래서 CD 플레이어를 구입하려고 검색을 했다. 생각보다 해외라고 적혀있는 물건들이 많았다. 그때 물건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가격은 79,000원, 택배비는 9,000원, 해외 직배송 상품. 이 사진을 보니 뭔가 냄새가 난다. 너무 냄새가 나서 어쩔 수 없다. 필살기 그곳의 카메라.
아니 보고 구입한 것도 아닌데 반품 배송비 4만원에 교환 배송비 6만원? 리뷰가 2개나 있다. 디자인 기능 모두 만족합니다. 나이스. 이 사람은 구매대행을 이용한 것이다. 79,000원에. 내 머릿속의 이해로는 1. 구매대행 주문, 2. 구매대행 해외 판매자에게 연락. 여기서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구매대행을 보내는 건지 구매대행이 사용하는 배대지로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과정이 세 번째, 네 번째는 나에게 배송이다. 이렇게 여러 과정을 거친다. 구매대행이 나쁘다는 것은 아니다. 저저번 영상에 넥밴드 2만원대에 구입을 했지만 이렇게 더 저렴하게 후리 배송으로 판매하는 구매대행 업체도 있다. 이것은 중국 도매 사이트 중 하나인데 어떻게 싸게 가져오는지 나는 모르겠다. 뉴스에서 한 번쯤은 본 알리바바의 회장, 이 사람이 운영하는 회사에 방금 보여준 도매 사이트들도 있고 우리가 아는 내가 컨텐츠로 하는 그곳 알스프렉스가 있다. 하지만 이곳은 도매 사이트가 아닌 business to customer, 고객을 상대로 하는 사이트다. 알리익스프레스는 도매 사이트보다는 비싸지만 여기도 오픈마켓이다. 판매자마다 가격이 다 다르다. 하지만 고객에게 판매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내가 직접 구입할 수 있다. 판매자가 한국에 보내준다 적어놨다. 미국의 이바이, 아마존. 예전보다 요즘은 한국 직배송이 많아졌다. 이게 바로 한국으로 직접 싸주기 때문에 직접 배송, 직배송이다. 직배송은 그냥 이게 끝이다. 그리고 내 채널에 또 많이 달리는 댓글 중 중국 물건을 왜 사냐? 중국이 뭐 다 그렇지, 이런 댓글들이 많다. 최근에 이불을 정리하려고 난 로켓 와우 회원이기 때문에 이불 정리함을 구입했다. 그렇다면 다들 저렴하게 구입해서 한국에 가져와 빠르게 배송하면서 팔지 왜 복잡하게 해외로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일단 그것을 사입 판매라고 한다. 다 그런 건 아닌데 전자기기 특정 물건은 국내에서 안전검사 이런 마크가 필요하다. 이런 인증마크가 필요 없는 옷, 신발 이런 물건을 사입할 수 있지만 그렇다. 돈이 좀 들어간다. 제품이 인기가 있으면 사입하는 사람부터 가격 경쟁의 리스크도 있다. 그렇다면 구매 대행은 돈이 안 드는가? 해외라 적혀있는 물건에 들어가 보면 이런 것들이 꼭 있을 것이다. 개인 통관 고유부호. 해외 구매 시 통관 절차에 사용하는 용도인데 통관 절차 시 누구의 물건인가를 파악하고 내 개인정보 대신 가상의 주민번호라 생각하면 된다. 만약 빌려준다면 주민번호를 빌려주는 것과 같다 생각하면 된다. 통관을 누구의 이름으로 하냐에 따라 방식이 달라집니다. 판매자 이름으로 하면 수입 판매가 되고 그래서 고객 이름으로 합니다. 그럼 구매 대행이 되죠. 앵거스. 내 개인 통관번호를 입력하면 내가 구입한 것으로 등록이 되고 거기에 대한 세금도 내가 내는 거다. 좋게 판매하는 구매 대행 업자도 있다고 하지만 신용카드가 아닌 카카오페이를 쉽게 결제도 가능하고 후리 배송에 한국 직배송도 해주는데 배송비 10만원이나 쳐받고 보고 구입하는 것도 아닌데 반품비나 쳐받고 이렇게 피해받는 사람들도 있다. 무슨 앵거스 쇼핑도 아니고. 오늘 절호의 찬스를 잡으신 거예요. 알리콜미 공식 스토어에서도 3만원도 안 하는 시계를 한 명만 걸려라는 식으로 판매하는 판매자들이 너무 많다. 이렇게 직접 사용해보고 아니 물건을 실제로 사용해봤을지 궁금하기도 하다. 마지막으로 배대지. 최근 미국 아울렛 사이트에서 직구를 했는데 이건 우리가 아는 폴로 랄프로렌이 아닌 미국 폴로 하나 17,000원 돈 반스 티셔츠 15,500원 또 난다. 이런 식으로 네 가지를 구입해가지고 63.31달러, 7만원 초반이 나왔다. 국내 디자인도 없고 특별해서 구입을 항상 하지만 하나의 문제가 있다. 이 사이트는 한국 직배송을 안 해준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입을 해야 되나? 8년 전부터 사용했던 배대지, 말 그대로 배송 대행지를 사용해야 한다. 물건을 구입한 이 사이트는 미국 사이트라 배송 대행지에서 주는 미국 주소를 입력하면 그러면 이 업체에서 배송요금을 알아서 책정해 나에게 결제하라고 보내준다. 일단 해외 물건을 결제하고 배송 대행 업체에 나 여기서 물건 구입했어. 너네 주소 쓰니까 배송비랑 수수료해서 알려줘 라고 신청하면 그 업체에서 나에게 물건을 보내주는 방식이다. 해외 직구 옷의 팁을 말해주고 싶다. 외국의 옷 사이즈가 한국 사이즈와 달라. 국내에서 L이면 한 치수 작은 M을 구입하세요. 괜히 힙하게 입는다고 2X 사이즈를 사면은 다들 나이스 하나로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해외 결제는 무조건 원화 결제 차단을 하고 달러로 결제하시길. 원화 결제하면 이중 수수료 붙으니까 나이스.